미니컴퓨터 주먹만한 사무용 미니 PC 리뷰 좋은 베스트 3. 피스큐브 미니 PC 한뼘 컴퓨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과 성능 모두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작은 사이즈가 정말 매력적입니다. 기존의 큰 본체를 사용하던 분들은 이 미니 PC로 공간을 확 넓힐 수 있어요. 많은 사용자들이 설치가 정말 간편하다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전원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죠. 또한 고급스러운 디자인 덕분에 인테리어 소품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발열 문제나 소음 걱정도 없이 조용하게 잘 돌아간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사무용으로 적합한 성능과 적당한 가격 덕분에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에게도 강력 추천합니다. 윈도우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어 추가 비용 부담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결론적으로 피스큐브 미니 PC는 디자인과 성능, 가격 모두 만족할 만한 제품입니다. 처음 미니 PC를 구매하시려는 분들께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겠네요. 이 제품은 한손컴의 미니 PC N100입니다. 이 컴퓨터는 특히 사무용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인데요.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정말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첫 번째로 이 미니 PC는 크기가 정말 작습니다. 13 곱하기 13cm의 초소형 사이즈 덕분에 공간을 거의 차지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취생이나 작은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딱 좋습니다. 그리고 무게도 가벼워서 이동이 용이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성능 또한 뛰어납니다. 16GB 램과 512GB SSD를 탑재하고 있어 여러 작업을 동시에 해도 버벅임 없이 매끄럽게 돌아간다고 합니다. 특히 인터넷 서핑이나 영상 재생 시에도 만족스러운 속도를 보여줍니다. 설치가 매우 간편하다는 점도 강조하고 싶습니다. HDMI와 전원만 연결하면 윈도우 11이 바로 실행되니까 복잡한 설정 없이 빠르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음 역시 조용해서 책상 위에 두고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마지막으로 1년 무상 AS가 제공되어 안정성 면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종합적으로 한손컴 미니 PC N100은 가성비 좋은 사무용 PC를 찾고 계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제품은 피코펄스 미니 PC N100입니다. 이 작은 PC는 2023년에 출시되었고 윈도우 11 프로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설치가 정말 간편합니다. 사용자들에 따르면 이 미니 PC의 성능이 기대 이상이라고 합니다. 특히 사무 작업을 하는 분들에게는 빠른 부팅 속도와 멀티태스킹 능력이 매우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여러 창을 동시에 열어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작동한다고 하니 업무 효율성이 확실히 높아질 것 같습니다. 소음이 거의 없다는 점도 큰 장점인데요. 조용한 환경에서 집중하기 좋은 PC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 덕분에 공간 활용에도 좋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USB 포트 수는 아쉽지만 추가 연결선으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는 점도 언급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피코펄스 미니 PC N100은 사무용으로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가벼운 작업부터 시작해보세요.